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SK바이오사이언스 장중브리핑입니다. 자, SK바사 금일 52,300원 보합에 거래가 되고 있고 매수가 매도보다 3배 가까이 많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천천히 상승 흐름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 아직 저점을 깨지 않고 turnaround를 이어갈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데드 크로스 발생으로 대신증권 하락 1단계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연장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구간, 반등과 뜸들이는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5일 전과 비교했을 때 4% 하락한 구간이고요. 자, 수급은 지루한 매도의 우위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소량 매수를 하고 있고 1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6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의 매수가 가장 많은 모습입니다. 주가가 지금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기관의 매수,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의 매수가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매도 물량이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가 8%대 이어지고 있는 모습. 대차는 상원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프로그램 지속적인 매도 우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6개월 누적으로는 아직 39만 8천 주가 매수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SK바이오사이언스 월봉 차트입니다. 기나긴 하락 흐름 바닥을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 그리고 25일선을 넘어선 상승 흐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파동적으로 봤을 때는 1차 하락이 그리고 2차 하락이 상당히 길게 전개가 됐고 마지막 하락이 짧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고 반등 최고치는 19만 9천원, 20만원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하락이 연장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완벽한 상승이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바닥권에서 천천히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구간이고 아직 고점 돌파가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완전하게 바닥을 찍고 천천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하락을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면서 끝을 낸 그런 상황, 그러면서 새로운 상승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1차 상승이 전개된 과정, 우리가 일단 이런 지지 그리고 이런 저항선 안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었고요. 2차 상승이 이렇게 연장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다음 상승 흐름, 고점을 넘기는 완벽한 다음 상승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 자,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지지라인의 지지를 아직 받고 있고 이 구간에서 turnaround가 완벽하게 이어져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여기에서 반등 도달과 조정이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목표 흐름을 잠깐 보시면, 자, 일목표는 구름대를 돌파했고요. 기준선 위에 아직 주봉상은 위치해 있고, 일봉에서는 다음 상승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 사실은 우리가 이런 수렴에서 방향을 위로 잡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구름대를 깨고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금일 구름대 돌파 시도가 다시 이어졌지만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지를 아직 깨지 않았기 때문에 지지를 딛고 위로 올라가는 상승 흐름이 반드시 이어져야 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30분봉의 모습으로 보시면 결국 이제 이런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구간이고, 지지를 아직 깨지 않고 있는 모습, 조정을 사실 칼같이 이렇게 완성을 한 그런 상황. 다만 이제 상승 흐름이 조금 애매하게 전개가 되고 있고 저점을 깨면서 조정이 심화가 됐습니다. 그 상승 파동이 일단 사라진 상황. 하지만 저점을 깨지 않고 다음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결국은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일단 반등 달성과 지금 파동이 조금씩 불안정한 흐름이 나오면서 두 번의 조정이 그리고 또 한 번의 조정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 그 흐름에서 이제 다시 재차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구간이고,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2차 하락으로 접어들면서 상승 흐름이 깨지면서 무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K바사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조정이 얼마만큼 진행이 됐는가, 이게 관건이 될 텐데, 자, 요렇게 저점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 요런 식으로 저점이 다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두 번의 수렴이 일단은 전개되지 않나 싶고요. 근데 지금 여기 저점을 깨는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도 이렇게 조정이 마무리되지 않나 싶은데, 그러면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진 거고요. 그렇게 따지고 든다고 하면 지금 이게 마지막 조정이 이어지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아직 이런 식의 수렴이 더 이어질 수 있고 반등이 나와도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 흐름 이후가 결국은 상승이냐 하락이냐 방향을 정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다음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에서 상당히 뜸을 들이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식의 수렴이 진행되는 과정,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방향을 잡게 되면 가파른 상승 흐름을 다시금 만들어 가게 될 테고요. 여기에서 무너지게 되면 1차 하락이, 그리고 2차 하락이 또 3차 하락으로 하락 흐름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K바사는 곧장 2차 상승의 마지막을 만들어내느냐, 조정이 좀 더 심화가 되다가 2차 상승의 마지막을 만들어내느냐, 요게 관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을 찍고 turnaround가 이어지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갈 수밖에 없지만 여기에서는 시간을 더 끌고 그 다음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있고, 물론 그러지 않고 빠르게 여기에서 수렴 이후에 방향을 위로 잡게 되면 빠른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2차 상승의 피크가 형성이 될 겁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양방향으로 다 얘기한다라고 하는데 단순합니다. 여기에서 정해진 건 없습니다. 고점을 돌파하면 빠르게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 여기 매수를 하더라도 저점을 깨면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성공 투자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